매번 허리 굽혀 세수하고 싱크대 구석 청소하느라 힘드셨죠? 이제 1080도까지 회전 가능한 수도꼭지 연결탭 하나로 모든 고민이 해결됩니다. 이 제품은 자유롭게 회전하는 로봇 팔 디자인으로 위아래, 앞뒤 원하는 각도로 물을 틀 수 있습니다. 게다가 물이 튀지 않는 부드러운 기포 모드와 강력한 샤워 모드의 듀얼 물줄기로 손 씻기부터 설거지, 세면대 청소까지 다양하게 가능합니다. 사용하지 않을 때는 접어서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고 벌집 필터로 깨끗한 물을 사용할 수 있죠. 99% 가정에 호환되는 범용 인터페이스와 쉬운 설치까지 고급스러운 황동 소재로 내구성까지 잡았습니다. 좁은 공간, 불편했던 환경을 혁신적으로 바꿔줄 이 제품. 더 이상 망설이지 마세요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지저분한 싱크대 청소, 물이 튀는 설거지, 이제 고민 끝. 360도 회전하는 싱크대 수도꼭지 연결탭을 만나보세요. 물 절약은 기본이고 물이 공기와 혼합되어 부드러우면서도 강력한 물줄기를 만들어줍니다. 덕분에 청소도 훨씬 쉬워지고 수압 상승 효과까지 볼 수 있죠. 또한 360도 자유로운 회전으로 싱크대 전체를 구석구석 쉽게 헹굴 수 있어 청소 걱정이 사라집니다. 길게 늘어나는 롱 타입과 깔끔한 숏 타입 두 가지가 있어 사용하는 환경에 맞게 선택 가능합니다. 간편하게 돌려 끼우기만 하면 되는 쉬운 설치는 기본이고 필터가 내장된 water bubbler로 더욱 깨끗한 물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ABS 스테인리스 스틸의 새로운 고품질 제품으로 내구성은 물론 깔끔한 실버 블랙 디자인까지 청소의 효율과 편리함을 높여줄 이 제품으로 편리함을 누려보세요. 이리저리 튀는 물과 불순물 가득한 수돗물로 인한 고민, 이제 필터가 있는 회전 수도꼭지 연결탭으로 한 번에 해결하세요. 1080도 자유로운 회전 로봇 팔 익스텐더가 3개의 회전 지점을 가지고 있어 세수나 양치, 싱크대 구석 청소까지 완벽하게 커버합니다. 게다가 눈으로 직접 확인 가능한 필터가 내장되어 있어 각종 불순물을 걸러주기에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물 사용 목적에 따라 부드러운 흐름의 기포 모드는 세안이나 양치에, 강력한 샤워 모드는 설거지나 찌든 때 제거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. 금속 구리와 단단한 황동 커넥터로 만들어져 녹슬지 않고 오래 사용할 수 있으며 다양한 규격의 어댑터로 대부분의 싱크대와 세탁 수도꼭지에 호환됩니다. 일상생활의 편리함을 더해줄 이 제품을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